나만의 맞춤 학습 방법을 찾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근감각형 학습자들의 학습 방법을 찾아봅시다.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듯 공부 방법도 달라요. 나에게 맞는 공부 방법을 일찍이 발견한 사람은 공부를 재미있어 하고 성적도 좋아요. 근감각형 친구들은 수업 시간에 가만히 있는 것이 너무 힘들어요. 직접 무엇이든 만지고 조작해야 직성이 풀리거든요. 다른 유형에 비해 신체활동을 좋아하고 오감을 모두 활용하여 정보를 받아들인답니다. 정보를 습득할 때 온몸을 사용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마법처럼 공부가 머릿속에 쏙? 맞습니다. 바로 근감각형 친구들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내가 만약 근감각형 학습자라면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요? 네, 온몸을 다 활용하세요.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을 모두 활용하세요. 눈으로만 보지 말고 손으로 직접 만지고 조작해보고 신체 움직임도 넣어보세요. 훨씬 이해가 잘 되고 기억도 잘 할 수 있답니다. 동작과 학습을 결합함으로써 여러분의 뇌에 정보를 각인시킵니다. 어려운 개념이 있을 때 몸짓과 동작으로 그것을 표현해보세요. 실제로 걸어보며 그림을 그리며 또는 움직임을 더하여 학습하다 보면 정보가 뇌리에 남아버리는 마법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근감각형 친구들에게 얌전히 앉아 라고 강요하지 마세요. 그건 정말 정말 힘들어요. 얌전하게 책상에 앉아 공부하는 것보다는 넓은 거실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공부해보세요. 훨씬 재미있을 거예요. 강의 영상을 찍어도 좋아요. 멘트를 작성하고 기계를 조작하고 움직임을 넣어 강의하다 보면 공부가 저절로 된답니다. 이상 근감각 의존형 학습자들의 효과적인 학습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온몸을 움직이며 공부하는 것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